보청기의 종류가 이렇게 다양한데 크기도 다양하고 그럼 또 연령대에 맞는 보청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예, 연령이라기보다는 이제 청력 정도가 얼마나, 예, 예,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하는 것이 이제 원칙이고요.
아, 청력 정도. 어. 네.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귓속형을 안 보이는 걸 좋아해요.
음.
그래서 이제 귓속형을 하게 되는 경우는 대체로 이제 청력 정도가 많이 나쁘지 않은 경우, 육십 데시벨 안쪽의 청력이, 그럴 때 이제 귓속형을 하고요. 귀걸이형은 요 이제 크기 때문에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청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한테 그 귀걸이형을 이제 주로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알아이씨형이라 해서 그거는 완전히 폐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보청기 효과도 좋고 보청기에 따르는 부작용 그런 것들이 훨씬 덜하죠. 그래서 이제 요즘은 가장 많이 선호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만족을 하고 있는 것이 알아이씨형이라고 이제 귀걸이형입니다.